어제 신경을 써야 될 일들이 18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군가가 뒷목을 계속 잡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하루 종일 3개를 해결하기 위해서 14시간 넘게 일했어요. 그 3개가 실질적으로 굉장히 유의미하게 해결이 다 됐습니다. 저도 생산성을 끊임없이 더 올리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크게 한 3가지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첫 번째는 지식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가장 실전적인 거, one source multi-use입니다. 인플루언서나 지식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대부분이 SNS 채널들을 운영하시고 구독자를 늘리고 조회수를 늘리고 이런 작업들을 무조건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유튜브 영상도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고, 쇼츠를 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고, 블로그도 글 써서 올리고, 인스타에도 뭔가를 올리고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틱톡에도 올리고 스레드도 생기고 계속해서 수시로 새로운 플랫폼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것들을 저희가 하나하나를 따로 잡으려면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클라이언트들한테도 적용해서 실제로 하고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One source multi-use를 하려면 내가 어떤 거에 더 집중을 해서 코어 컨텐츠를 만들 건지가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말을 되게 잘하고 카메라 울렁증이 없어요. 영상을 먼저 찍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누군가한테 주제를 던져달라고 하고 기획을 달라고 하고, 아니면 본인이 기획과 제목을 짠 다음에 말을 하는 거예요. 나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계속 떠들 수 있어. 이런 사람은 영상을 찍은 다음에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클로바 노트라는 게 있습니다. 영상의 음향을 따서 텍스트로 전환할 수가 있어요. 마이크 제가 이렇게 가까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거의 발음을 흩날리지 않는 이상 80% 이상 정확도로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 텍스트로 발라내 줍니다. 영상의 내용들이 텍스트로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걸로 그럼 뭘 하면 될까요? 블로그에 올리면 돼요. 블로그 알고리즘이나 별도로 공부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요즘에는 쇼츠가 대세잖아요. 쇼츠랑 인스타그램 릴스, 유튜브 영상을 5분에서 10분짜리를 만들어놨다 치면 알짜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1분에서 1분 30초 이내 영상을 딱 만드는 거예요. 하나씩. 10분짜리 영상을 하나 만들면 3개, 4개씩 쇼츠가 나오기도 해요. 그냥 카피만 새로 짜면 되는 거죠. 유튜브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렸을 뿐인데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쓰지 않고도 블로그에다 글을 올릴 수도 있고, 인스타그램 릴스 운영할 수도 있고, 쇼츠를 운영할 수도 있고, 틱톡에도 올릴 수가 있고, 네이버 클립에도 올릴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영상 하나만 하더라도 이런 모든 포맷들을 다 쓸 수가 있다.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는 영상을 하나를 하루 동안 만든다 라고 하면 그 외 채널들을 multi-use 하는 데는 하루가 채 안 걸립니다. 뭐 쇼츠 영상 같은 경우는 무제한으로 뽑아낼 수 있어요. 이미 쌓아놓은 long-form 컨텐츠들을 이용해서 그렇게 컨텐츠의 생산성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말은 잘 못하는데 글은 잘 쓸 수 있다. 블로그에 글을 올려놓고 이걸 기반으로 영상을 위한 대본 스크립트를 짜서 요즘 스마트폰이랑 연결해서 같이 볼 수 있는 프롬프트 이렇게 앞에서 보면서 읽는 거, 네, 그런 거 되게 좋게 잘 나와요. 저렴하게 하나 사셔가지고 자연스럽게 읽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말을 잘하는 연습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읽는 연습. 이건 완전 다른 분야의 연습이거든요. 그렇게 영상을 무제한으로 만들 수 있어요. 내가 글만 쓸 수 있다면. 이게 첫 번째 팁이었고요. 두 번째 팁 같은 경우는 생산성 관련된 책들은 수없이 읽어왔지만 항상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제가 일이 많으면 다 까먹고 생산성이 박살나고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데, 제가 해야 할 일이 하루에도 진짜 몇십 개가 있는 날들이 꽤 있어요. 예를 들면 장사는 건물주다라는 교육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외부에 있는 자영업자 출신 장사를 잘하시는 강사분들을 소싱해야 된단 말이에요. 소싱을 한 다음에 마케팅을 해야 되잖아요. 강의를 만들어 드려야 되거든요. 그럼 영상 촬영 일정을 잡아야 되고 편집할 수 있게 PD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기획 일정이랑 이런 거 다 잡아야 되고, 제가 방금 말했던 multi-use도 저희 회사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multi-use를 어떻게 짤 건지 데이터 분석 툴도 짜야 되고, 이런 식으로 수없이 많은 액션들을 list up을 쭉 해놓는 거예요. 블로그 체험단도 진행해야 되고 PR도 해야 되고 홈페이지도 rebranding 해야 되고 메모장에 항상 있는 to-do list들이거든요. 이 업무들을 하루에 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절대 다 할 수가 없어요. 집중력이 되게 떨어져요. 실질적으로 바쁜 것도 있지만 누군가가 뒷목을 계속 잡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항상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을 동시에 하면서 운영이 되니까 머리가 너무 아픈 거죠. 요즘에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최우선순위를 정합니다. 정말 다 중요해 보이거든요. 잘 바르고 바르면 중요하고 급한 일들을 추릴 수가 있어요. 오늘 제일 중요하고 급한 일, 오늘 무조건 끝내야 되는 일, 그것만 정리하고 나머지들은 따로 빼놓습니다. 제가 to-do list를 정리하니까 어제 신경을 써야 될 일들이 한 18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부담인 거예요. 오늘 당장 무조건 끝내야 되고 너무 중요해. 추려보니까 딱 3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는 하루 종일 3개를 해결하기 위해서 거의 14시간 넘게 일했어요. 그랬더니 그 3개가 실질적으로 굉장히 유의미하게 해결이 다 됐습니다. 나머지 15개 아직 해결 못한 일들은 오늘 또 중요한 일을 이렇게 정리를 딱 해놓은 거죠. 세 가지를 여기에 초집중하는 거죠. 근데 물론 중간중간 급한 일들이 들어오는 거는 빨리빨리 쳐내야 돼요. 들어오자마자 문제 해결과 고민을 해결하는 데 쓰는 머리는 이 세 가지에만 딱 집중을 해서 계속 이것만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생산성을 굉장히 많이 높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아웃소싱입니다. 아웃소싱을 레버리지는 크몽이나 숨고나 이런 곳에서 대행을 맡기는 것뿐만 아니라 고용을 할 수도 있죠. 실제로 내가 회사를 만들겠다 하면 고용을 해서 좋은 분들에게 그거를 맡기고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고용해서 같이 일을 할 때 시간이 <laughs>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 모든 걸 다루기는 어렵지만 나중에는 이 직원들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하면서 생산성을 높여서 일을 할 수 있는지 따로 영상을 한번 찍어가지고 디테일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거 1인 기업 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프리랜서와 아웃소싱을 쓰셔야 돼요. 혼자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제 예시를 들면 저는 글 쓰는 거, 기획, 전략 짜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영상 편집도 할 줄 모르고 디자인도 할 줄 모르고 PPT도 잘 못 만들고 할 줄 아는 게 사실 없어요. 홈페이지도 못 만들고 뭐 개발을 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 글과 기획과 전략만 짜요. 이거 말고는 모두 다 아웃소싱해서 일처리들을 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많은 시행착오가 필요하긴 해요. 근데 꼭 필요하다. 어느 정도 일이 많아졌을 때는 아웃소싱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